됐고. 아니, 물호스. 물, 호스.
제가요, 뭐가 떨어져.
아, 이제 물탱크 저기는 가져왔어요. 물을 연결을 해. 호스가 없나? 아, 차가 그래서 내가 세척제를 안 가져와가지고. 사장님 차 작업장 있지?
아니요. 저는 그냥 통에다 물 좀 받아갖고 옮기면 안 돼요? 저거 물 나오는 거 아니에요?
네.
통 들고 가서 받아서 옮기시죠.
그럴까?
아, 여기
사람 많은데. 사람 많은데.
호스가 짧아가지고.
그냥 막걸리 연결하면 안 돼요? 호스가 없잖아, 지금.
차라리
있어요?
엄청 고수가 너무 계시네.
저건 또 뭐야?
<laughs> 호스 쭈그러들잖아.
어디서 텔레비에 나오는 저런 옷이 나왔었어, 진짜.
쭈그러들잖아. 다 쓰고 나면.
어,
그래도 통관이 조금 내려가요.
홈쇼핑 많이 나오잖아.
어.
잠깐만.
호스가 짧아가지고.
잠궈서, 아, 이게 다예요?
아니, 이 호스 연결해가지고 저기서 여기다 연결하면 안 돼요?
다이렉트로 쓴다고 그냥? 그럼 물이 딱 하면 여분이 조금만 숨 쉴 공간 있어야지.
부족하지.
높이를 여기다 놓고 그냥 조금 높이지 뭐. 높이를 높여서. 아니, 얘를 올려. 올려, 높아?
아니, 덮개함을 까면 아, 내 호스가
정도.
일반
얘가.
호스를 좀 긴 걸 껴. 호스 많이 있잖아.
예. 아니, 얘 빨아 당겨보니까.
호스가.
야, 이거 이 사이즈가 없는가? 너무 없어.
예, 될 것 같은데요?
예?
아니, 이게 흡입을 해버리면 얘가 꽉 이렇게 눌려가지고, 예.
아니, 쭈그러들어서 안 돼요.
이게 딱 붙어가지고,
아니면 그냥 일단 직접으로 연결해요. 그냥 직접으로.
뭐 얼마나 많이 쓰려고 그래.
네, 얼마 안 쓸 거 아니니까요. 직접 연결하세요.
기르니까 저 위에다 좀 놔둬가지고.
아니요, 아니요. 얘도 빡 당기면 얘가 쭈그러들어.
예, 이게 꽉 붙어버려.
안 돼, 안 돼, 사장님, 안 돼.
안 맞아.
안 돼, 안 돼. 얘 들어, 네,
받아야 돼. 아니, 이거를 그냥 이거 들고 다니지 말고 이걸 연결해서 여기다 물 받으면
아니, 이거 사장님 직접 안 맞나 본데?
다 맞추는 거 있으실 것 같아요.
어?
안 맞아.
안 맞아요?
우리 집 화장실에 있는 그 호스 그건 안 되는데?
예, 그거 제 일반 없으면 돼요.
자, 일단 물 좀 받아봐, 일단.
이게 빠를 것 같아요.
아니야, 근데 파도 근데, 생기면 가을이 안 되잖아요.
<coughs>
저도 진짜 저.
아, 이거 호스가 짧으니까 작으니까.
라이터 있으신 분?
펌프도 달아놓으신 거예요?
예.
펌프가,
겨울에 호수에 물 있잖아요.
네. 물 뺄 때? 예, 예,
그러니까 얼어가지고 일단 물 빼고
예, 예.
빼만 놔두라도 그 공기를 빼놔가지고 그 안에 간장은 그냥 있으면은 그렇게 하면은 기도에 가지고
아니, 펌프는 가지고 가지고 달아가지고 이렇게 쓰신 거예요? 펌프 헤드만 사다가 이렇게 하셨나 봐요.
예?
펌프 헤드만 사다가 이렇게 하셨나 봐요.
너무 많이 안 쓰니까. 예, 겨울에는 꼭 물을 빼놔야 되니까.
아, 이것도 다르셨네?
겨울에 물을 안 빼니까, 아, 그래서 저는 구덩이에 꼭 돌려야 되죠.
그래요? 시대가 이렇게 해도 안 벗겨지나 보죠?
예?
틈이 있어요?
돈이 있어요.
이거 세렉스 대용으로 나온 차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밑에 이게 있지?
아, 이름도 있어요. 옵션이에요, 저게. PTO가.
이름도 있어요.
이건 몇 바나 나와요?
얼마 안 나와.
조그만 헤드가 큰 건데.
엑셀 동그리 어디서 나왔냐?
네? 그렇죠. 이렇게 사진. 이거 왜 이렇게, 와, 이거.
이렇게 놓으면 돼.
됐어, 그냥 뭐,
노즐 테스트 하려고 그러는 거야?
네.
이게 물탱크 아니에요? 이 앞에 있는 거?
기름통이지.
아, 기름통이야?
엑셀 연결 없고 같은 거 하나 없어요?
아, 이거 저 시장 볼 때 갖고 다니는 구루마. 그거에다 이걸 만들었었네.
무용적으로 구멍 다 뚫어가지고.
아, 싫어.
예.
사장님 돈 버시겠네, 보니까. 사서 아시겠네, 뭐. 돈 셀 길이 없는데?
와, 열으니까 돈 냄새 난다, 돈 냄새 나. 열으니까 돈 냄새 나는데요, 사장님?
예?
돈 냄새 나, 저거 열으니까.
뭐야, 저거. 저걸 뭐라 그래? 기중기야, 뭐야, 저거.
리프트?
크레인, 크레인.
크레인. 저것도 만드신 것 같아.
만드신 거네.
그러네.
응.
베어링까지 껴가지고.
어.
아,
만들었어.
어? 어?
윈치 다르셔가지고
전동,
참, 대단하다.
어디 있어, 위치가?
거기 내 스위치, 거기.
아니.
숨겨놓으셨어. 가운데 있나 보네.
뭐다가?
여기 있잖아요.
아!
아,
야.
그냥
이거 하나 다 볼게, 다 배울 게 많다니까?
맞아. 다 일 안 하고 맨날 이런 데나 와가지고 구경하고 이러면 좋을 텐데. 사장님, 이게 얼마짜리예요?
30.
30만 원. 이거는 쓸만할 것 같아.
힘 좋아요.
아휴, 이거 만원에 저쪽 화장실에 가서 또 갖고 올 걸 그래.
아니, 작업을 해야 된다, 작업. 딱 빨리 당기면
아니, 그 저호수 같아, 또 화장실에.
뭐, 어떤 거?
저호수.
근데 이게 오바를 이렇게, 잠깐만, 토출이고.
오버. 그래. 남는 거, 넘기는 거야.
예, 근데 그냥 이렇게 다이렉트로 해도 크게 상관없어요.
다시 넣어주는 거잖아, 이거는 지금.
예, 예.
남는 거라. 예. 종류마다 달라요. 저걸 물탱크로 빼는 사람도 있고.
저는 물탱크로 빼서 하거든요.
이거 여기로 그런 거야? 됐어?
가까우면 더 힘들어요.
됐어요.
됐네. 아, 이게 딱 힘이네.
쏴보세요. 자, 그러면 저쪽에서 노즐 테스트 먼저 해볼게요. 자, 이동해서 노즐 테스트 해봅니다. 테스트 네 가지 해볼 거예요. 네 가지. 노즐 네 가지 테스트. 먼저 진동 문장, 진동. 진동 노즐이에요. 진동. 내려요. 가보세요. 진동. 손 올려보세요. 근데 사장님, 시동을 꺼봐요.
근데 사장님 평소에 세척하실 때 어떻게 하세요? 이렇게 놓고 이 상태로?
예?
이 상태로 놓고 써요? 세척할 때?
네.
이러면 안 돼요. 이거 지금 엔진 진동이 그대로 다 전달되잖아요, 호스로. 그러면은 나중에 이런 데 풀리거나 다 빨아놔서 오래 못 쓰고.
세라믹도 지금 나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물 들어가서 이게 하얘진 거잖아요.
오일이 왜?
오일이 물 들어가서 물이랑 이렇게
아니, 그게 아니라 오일 양이
꽉 찬 거 아니에요?
그러게?
꽉 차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게 보이고, 이 정도
아까 이렇게 조금 움직이는 것 같았는데 이렇게
너무 꽉 차면 안 되고 오일이 반 차야 돼요. 반. 얘처럼 반 차야 된다고. 얘는 감속기거든요. 얘도 반이 차야 되는데 지금 오일 한번 점검해 보셔야 되고.
이게 아마 세라믹도 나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진동이 다 전달되잖아요. 호스에 그대로. 그러면 이게 오래 못 가고 터지고 큰일 나요. 그래서 방진 패드를 달아주세요. 방진 패드. 방진. 진동 흡수할 수 있는 방진 패드 달아주세요. 방진 패드.
우리 하나 고무가 있기는 있는데.
근데 지금 이게 떠는 게
어휴. 아, 저쪽 잠그면 돼. 아이고, 하면 저쪽 빠질 것 같아. 네.
이게 지금 이 에어 coupler 쓰면은 물이 새거든요. 공기가 들어가면은 더 많이 새더라고요.
이거 그리고 일반 고압이요?
이것도 지금
아니, 고압 카플레요?
아니에요.
아닌 것 같은데?
에어 coupler예요.
아우.
그 에어컨 아니에요.
아니, 예?
고압이에요? 고압용이에요? 이거 에어 쳤나 지금? 잠깐만.
어? 이거 뭐야?
이거 에어인데.
이거 만드셨어요?
에어 아니고,
아니, 그게 아니라 에어인데 이게 있어.
아, 있어요? 더 깊이 들어가는 게?
기름이 돼 있어. 예, 있는데.
아이고, 저 분무기용이에요.
고압 저기 동력 분무기요?
예.
그러니까 그 압을 이걸로 쓰면 안 되고, <laughs> 300바. 우리 동네 동네 삐끼가 100바도 안 걸려요. 아이고, 위험해요. 그러니까 이게 저 편리하게 하시는 건 좋은데, 안전은 좀 따지면서 해야 돼요. 이게 다 카플러다 이거 분무기잖아. 이거 분무기잖아. 분무기. 일반 저압용이에요. 다 저압용. 고압이 아니에요. 스위벨용 저기 분무기 들어간 그건데 이게 압력이 사장님 300바 이상 걸리려면 이거 하나 꼼꼼히 써야 돼요.
몰드를 쓰셔야 돼요.
이게 외부에서 그냥 내가 내놓고 쓰는 거야. 터져도 외부에서 물 터지니까 상관없는데 혹시나 실내에서 뭐 털다 그러면 큰일 나죠.
그리고 그것도, 이것도 뭐야, 이것도 이거지만 중요한 거는 이제 방진, 진동 잡아주게끔 방진 패드 잡아줘야 돼.
이게 지금
그러니까 얘 가지고는 안 되고, 얘만 잡아주는 거, 이 자체 엔진이 떨리니까 못 잡잖아요, 지금 엔진이. 얘는 얘만 잡아준 거예요.
밑에 고무가 있긴 있어.
근데 지금 전혀 못 잡아주잖아요.
이게 그것 때문에 떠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이게 펌프 자체도 이제 안에 피스톤 실린더에서 그 안에 이제 리데나처럼 있거든요. 세라믹이라고. 애자 같은 게 있어요. 그게 나가서 물이 새도 이렇게 떨더라고요. 압조정 안 되고.
사장님, 그리고 평소에도 압력계 안 보고 써요? 압력계도?
압력도 없어, 다 그거.
막아놓으셨더라고요, 지금.
아, 너무 이거 그냥 이거 일반적인 것도 아니고 고압세척기인데 좀 안전 먼저 챙기시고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노즐 테스트 위험해서 못해요. 안 돼. 지금 저거를 걸면은요, 지금 사장님 쓰시던 노즐은 일반 저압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200이든 200 몇 바 걸렸을 건데, 저거 쓰면은 지금 사장님 쓰던 그 압력 그 이상으로 걸려버려요. 300배 이상. 그럼 얘들 다 감당 못하죠. 다 터져요. 안 돼. 위험해서 못해요. 저거 쓰시려면 손 보고 쓰세요. 이거, 요것도 쓰면 안 되고요. 이것도 쓰면 안 되고.
이걸 필요에 따라서 아파트 엘리베이터 타고 위로 올라가서 일을 해도 되겠네.
아니, 원래 이제 내렸다 올렸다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려고 한 거야.
저 노즐 안 돼, 못 써요. 지금 사장님 쓰시던 그 평소의 압력 그 이상으로 진짜 50에서 100바 이상 더 걸려버리는 건데.
33m.
아무튼 뭐 250바, 이제 저쪽 노즐에 따라서 300바까지는 걸리는 건데, 위험해서. 그럼 이거 좀 손 보고 하시는 걸로 하세요.
예?
이거는 좀 손 좀 보고 하시는 걸로, 노즐을. 테스트는.
바이패스도 이왕이면은 여기에 맞게 바꾸시는 게 33m면은 저걸로 여태 쓰셨으니까는 되긴 될 텐데.
이제 원래 이제 물량이 적을 때, 적은 펌프들은 이제 바이패스 시켜서 다시 텀으로 넣어주거든요.
예.
이제 큰 것들은 이제 저쪽으로 이제 물탱크 넘겨버리고 그러는 건데.
예.
이제 다들 좋은 점, 이게 맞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이제 세척기 제작하는 사람마다 달라요. 뜨거운 물이 바로 들어가니까 이거 피스톤을 못 식혀준다. 그래서 물통으로 가야 된다. 이제 그런 사람도 많은데. 어쨌든 이건 그냥 쓰셨으니까 쓰시고, 이런 부속들은 좀 손 보셔야 돼요, 사장님. 나중에.
이게 떨리는 걸 좀 잡으셔야 돼요. 진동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이게 진짜 오래 못 써요. 진동 잡아야 돼요, 진짜.
뭐 저도 정확한 건 아닌데 저도 저희 이거 기계 세팅한 데서 기사가 알려줬는데 이 자흡하는데 물이 이제 공기가 들어가면은 무리가 많이 간다 그러더라고요, 펌프에. 물만 딱 들어가야 되는데.
네, 정리하고 안으로 들어오셔요. 정리하고.
소화 작업도 하시나 보네.
이게 어디 간 거예요?
아, 저 상부에서 놓으면 돼.
이상 여기서 방송 마칠게요.